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은 개인과 가정과 민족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치유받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확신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기도 하십니다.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선의 근본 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온 가족이 모여 찬양과 경배와 함께 드리는 신령한 예배에 임재하시고 열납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인 식구 모두에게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시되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정직한 영혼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저희들을 멀리 외면하지 마옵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어서 구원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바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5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 4장 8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어떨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연어와 같은 물고기에 회귀 본능이 있듯이 사람들에게도 과거로 돌아가고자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종살이하였던 애굽으로 가려고 한 것이 한 예입니다. 첫째로 옛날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교인들에 대한 경고를 8절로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심혈을 기울여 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습니다. 그 복음으로 인하여 그들은 성령 충만을 받았고 신앙의 자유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보며 기뻐하였고 그들은 바울에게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곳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 전도할 때에 나쁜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변하였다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이 그들에게 접근하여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유혹하고 협박하였습니다. 그들은 넘어갔고 그들이 버렸던 안식일, 금식일 등과 달, 매달 초하루에 지키는 월삭 등과 절기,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등과 해, 안식년, 희년 등을 다시 지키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무엇인가 보아야 믿으려 하고 어떤 엄격한 제도가 있을 때 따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교의 제사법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허례허식을 비판하면서도 요즘은 오히려 전통으로 회귀하려는 사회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도 수많은 불상들을 만들어 놓고 수없이 그 앞에 절을 합니다. 캐톨릭에서도 예수상, 성모 마리아상 등 수많은 상을 만들고 그 앞에서 기도합니다. 의식 절차가 매우 복잡합니다. 요즘은 교회까지도 많은 제도와 형식적인 틀에 고정화된 의식 등에 빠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식이 아니라 영으로 드리는 예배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마음으로 경배하며 사랑하는 신앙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복음주의 신앙이야말로 인간을 구속하는 모든 규례와 제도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성숙된 자녀의 신앙입니다. 이런 놀라운 신앙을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시 옛날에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회귀하려는 그들의 태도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깊은 사랑의 관계에 의지해서 호소합니다. 지금까지 영적 복음을 논리적으로 잘 가르치던 바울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서 바울과 갈라디아 교인들 간의 사랑의 관계에 직접 호소합니다. 아무리 그것이 복음이라 하더라도 전하는 사람의 마음과 받는 사람의 마음이 사랑으로 교류되지 아니하면 복음은 전하여지기 어렵습니다. 복음 자체가 사랑을 바탕으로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의 마음에 깊숙이 박히게 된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에게 전하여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야단을 칠 수 있는 것도 그만큼 그들의 사이가 보통이 아님을 말하여 줍니다. 이러한 사랑에 의지한 호소는 이 서신에 큰 힘을 주게 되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사랑에 호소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매우 순수하고 인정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바울의 선교에 대하여 매우 호감을 가지고 받아들였으며 인간적인 약점도 잘 포용했습니다. 그때 바울은 매우 흉한 고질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학자들 간에는 그것이 안질이라고도 하고 말라리아에 걸린 후유증이라고도 하고 간질이라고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전도자가 외모로나 인격적으로 결함이 있다는 것은 상당한 핸디캡입니다. 그런 면에서 목사인 저도 많은 핸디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을 사랑으로 받아들인 갈라디아 교인들처럼 저를 용납하시고 이만큼이나마 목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은 성도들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받고 또 기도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바울에 대한 갈라디아 교인들의 사랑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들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라는 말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말이 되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율법주의자들의 거짓 사랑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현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마귀는 사람을 유혹할 때 뿔 달린 모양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때로는 천사를 가장해서, 때로는 가장 선한 목회자로 가장해서 다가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내가 필요한 것을 가지고 다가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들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목적이 결코 선하지 아니하다는 겁니다. 바울과 교인들 사이를 이간시켜서 저희를 대하여, 율법주의자들에 대하여, 이런 얘기죠. 열심을 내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향해 다가오는 사람들이 무엇을 가지고 다가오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선물꾸러미나 얼굴 표정이나 입술을 보지 말고 그들이 전하는 내용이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인지 아닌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 자신의 열정으로 호소를 합니다. 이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복음의 열정을 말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해산하는 수고는 자연분만으로 아기를 낳아본 분만이 느낄 수 있는 고통일 것입니다.
결혼도 안 한 바울이 어떻게 이러한 말을 썼는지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역으로 이것은 분만의 고통은 누구나 알 정도로 보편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해산하는 고통보다 더한 고통이라도 감수하겠다는 바울의 간절한 마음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리라고 믿습니다. 목회자에 대해 여러 성도들에게 이러한 선교의 열정이 있다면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바른 복음에 대한 확신과 복음 전파에 대한 바울의 열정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사랑이신 예수님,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복음을 바로 배우고 지키게 하옵소서. 목회자와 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뜨겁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바른 복음을 알게 하시고 잘못된 사탄의 계략도 알게 하시며 바른 믿음에 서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강력한 명령입니다. 명령대로 살면 복이 옵니다. 승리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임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바라보고 살아갑시다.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이 의인이라 인정하시고 의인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가 곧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삶의 터전으로 나아가십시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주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